오늘 본문 예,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로 떼고 펴고 보시는 사자, 이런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집사님 오래간만에 기도를 우리가 들으며 참 울컥했습니다. 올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과 여건을 얼마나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 오늘 추수감사절에 느끼는 것입니다. 이제 가을의 끝자락이지요. 이제 이런 과일들이든 배추든 모든 것이 다 풍성해서 저희 식탁에는 가을의 무, 가을의 배추, 약간 가을의 과일 식탁에 우리 아내가 무한 공급을 해주셔서 식탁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제가 어릴 적 추억이 여름 뒷동산에 가면 큰 바위가 있었어요. 그 시골에. 이렇게 누우면 하늘에 구름이 다 가는데 달 사이로 가면 달이 가는지 구름이 가는지, 그러면서 저 달나라에 한번 가보면 좋겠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릴 때 꿈을 꿨는데요. 근데 이제 우리 학교에 가면 달나라에는 금도끼, 은도끼가 산다. 그래서 그런 그림을 보면서 에, 그렇게 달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동화 같은 아름다운 순간이 무너지는 과학적인 사건이 있었죠. 아폴로 십일 호가 에, 암스트롱이 달에 착륙하고 갔다 와서 한 얘기가 뭐예요? 아, 아무것도 없더라. 살 수도 없더라. 그래서 금도끼, 은도끼 상상의 나라는 사라지고 말았지요. 우리가 가보지 않은 나라, 보지 못하는 장소, 여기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이 대단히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제일 궁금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은 어느 나라 가본 곳이 가장 아름답고 기억에 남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꼭 유럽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바하고 모차르트 고향, 종교개혁했던 데를 꼭 가보고 싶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이든 유럽이든 발리섬이든 어디든 간에 우리가 그 아름다웠던 곳에 가보면 황홀하고 그리고 평생 이 기억이 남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한 번만 구경만 하더라도, 한 번만 엿보기만 하더라도, 꿈에 조금만 십 초만이라도 보여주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개방을 안 해요. 잘. 청와대도 개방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지만 하나님 보좌가 있는 데는 절대 개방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앞장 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드디어 최초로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와 그 광경이 너무너무 어, 위엄과 영광이 가득 차서 사도 요한이 성령에 이끌려 보았는데 말을 잘 못해요. 너무너무 인간의 눈으로 마음으로 글로 표현할 수가 없는 장엄함과 그, 그 빛남과 그 찬란함을 글 몇 자로 해가지고 표현하긴 했는데, 우리는 글로 그 보좌의 나라를 하나님 천상의 모습을 보고 어, 느끼지만 직접 가본 요한은 어떻게 했어요? 그 자면서 제가 꼭 하는 데 기도가 있어요. 꿈에 꼭 하나님 나라 한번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 하나님 나라 그 천상 꼭 구경하고 싶지 않겠어요? 우리가 가기 전에 먼저 한번 구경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소원이 되면 좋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그 천상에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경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무슨 광경을 보냐면 장엄한 예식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그 예식은 무슨 예식이냐면 천권 이양식을 하는 그런 예식에 사도 요한을 에게 초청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두루마리를 하나를 어린 양에게 이와 같이 이양을 하는 겁니다. 자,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장차 될 일들, 그리고 종말의 때에 이루어질 일들이 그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두루마리는 결국은 뭐냐? 하나님의 이 천권을, 그리고 이 권한을, 통치권을 어린 양에게 이양해 주는 겁니다. 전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루마리를 이 어린 양이 취했다는 얘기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전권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루마리의 이 명령서에는 아무도 볼 수 없게끔 여기에 일곱 가지 도장을 찍어가지고 봉인을 한 거예요.
그러니 이 사도 요한은 얼마나 궁금한지 몰라요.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장차 될 일을 사도 요한에게 이미 요한계시록 일 장에는 예고를 해주셨거든요. 앞으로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사도 요한에게만 이 계시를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게 보기는 보았는데 그 내용이 궁금한 거예요. 종말에 이루어질 앞으로 하나님이 이 세계를 어떻게 재편해야 될 내용이 그 안에 있는데 아무도 그걸 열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하냐면 펑펑 울어요. 크게 울었더라 이렇게 나오죠. 안타까운 거예요. 자, 그런데 한 사람이 나타나서 울지 마라. 이것을 열 분이 있는데 그분을 오늘 이 한 장로님이 이걸 소개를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 이 명령서를 받은 대권주자, 가장 이 하나님의 권한을 부여받아서 앞으로 일을 이걸 추진하고 시행에 옮길 분이 바로 첫째는 유다지파의 사자니라 이렇게 유다지파의 사자. 이게 제가 메신저인 줄 알았더니 특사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라이언이에요. 라이언. 근데 유다지파의 사자라고 하는 분이 누구냐? 이게 바로 야곱이 유다를 축복할 때 이와 같이 한 말이에요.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에 나와요. 너는 색, 사자다 이렇게 말해요. 모든 것을 움켜쥐고 모든 것을 다스릴 것이다. 결국은 뭐냐? 메시아는 유다 지파에서 왕으로 올 거라고 하는 것을 이미 창세기에서 예언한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그대로 시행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다윗의 뿌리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 봉인된 내용을 앞으로 장차 될 일을 시행할 이 명령서를 뗄 분이 누구냐? 다윗의 뿌리다. 다윗에게 약속한 것이죠. 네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혈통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이제 메시아 역할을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이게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와야지만이 메시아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다라고 요한계시록에 다시 한번 소개하는 거예요. 이분이 바로 일곱인을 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 사도 요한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광경이 지금 이 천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비밀, 이 명령서에 그 안에 담겨진 앞으로 종말에, 앞으로 재앙과 심판을 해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고 멸할 자를 멸하시는 그 아주 위엄있고 놀랍고 무서운 일들을 시행하는 그분이 바로 모든 전권을 가지고 있느니라. 그래서 이 명령서를 열고 이 명령서를 펴고 이것을 시행할 분이 바로 유다의 사자요 다윗의 뿌리요 이 명령서를 시행할 분이 바로 메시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이렇게 말하자 일제히 그 안에 있는 천군 천사들과 이십사 장로들은 구약의 성도, 신약의 성도들이 일제히 영광, 감사, 그리고 능력 이렇게 하면서 일제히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양을 하는 장면을 이 요한이 목격하는 것입니다. 천권 이양하는 그 자리가 얼마나 풍성하고 감사와 능력과 영광과 그 거룩함이 천상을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가 모든 고난을, 모든 주권을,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완성하고 이것을 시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그 예수님께 오늘 우리들은 어떤 감사를 드려야 될까? 어떤 영광을 드려야 될까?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을 드려야 할까? 세 가지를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한 해를 우리에게 지키시고 오늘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아니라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아멘.
참으로 어렵고 힘들었지요. 가정도 일터도 교회도 모두 다 힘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힘드는 것이 연속되면 불편하고 이것이 더 깊어지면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이 결핍되었을 때 우리는요, 원망하고 좌절하고 낙심을 하게 되지만, 그런데 없는 중에도 아픔 중에도 부족한 중에도 감사가 나올 때에 우리는요, 이것을 능히 짚고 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 일 전에 목사님들과 모여서 운동을 하는데 이제 다과를 하면서 받은 은혜를 이렇게 간증들을 하셨어요. 근데 한 목사님이 이래요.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목사님 설교를 듣고 너무너무 은혜를 받아서 헌금 시간에 헌금을 하려고 하는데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당시에 여러분 버스, 시내버스 탈 때 뭐, 뭐 갖고 타죠? 승차권. 승차권 두 장이 있더래요. 그래서 그, 그걸 해가지고 이제 헌금 바구니에 이렇게 오는데 들킬까봐 손만 툭 집어넣고 얼른 걸어갔대요. 근데 며칠이 지났는데 누님이 오셔서 어떤 놈이 헌금 바구니에다 승차권을 넣었어. 그러더래요. 근데 그 헌금 우회를 누가 했냐면 그 누님의 시어머님이 했는데 이 시어머님이 오늘 헌금 이거 하는데 승차권을 누님이 있어 막 그러면서 얘기를 했대요. 근데 누나가 또 와가지고 그 얘기를 했는데 이 목사님이 그런 거예요. 그게 나요. <laughs> 그게 나요. 그러더래요. 그때는 받은 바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어떤 놈이라고 해도 어? 뭐 그렇게 상처받고 그러질 않더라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한다는 걸 어, 은혜를 받고 나니까 뭐라도 더 드리고 싶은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뭐라고 한지 알아요? 과부의 둘의 돈이네. 내가 그랬어요. 전부 드린 거네. 전부. 그럼 걸어갔어? <laughs> 내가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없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면 감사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있는 중에도 깨닫지 못하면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주여.
참 사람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어려운 문제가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게 더 큰 문제예요. 그렇잖아요. 감사할 수 없는 게 뭐냐? 없어서 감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은혜가 없기 때문에 감사를 못하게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오늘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뭐예요? 없는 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짜증낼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랬더니 한 목사님이 그래요. 나도 간증하겠다. 그리고 거기 목사님들이 다 간증했어요. 내가 오늘 추수감사제 그거 나눠야 되겠다. 이 목사님이 어느 날 일어났는데 귀가 안 들리는 거예요.
막 귀가 안 들리니까 말이 또 안 나오고요. 그래서 그냥 병원에 갔더니 구안와사가 왔대요. 구안와사가 오니까 이게 또 귀가 안 들릴 때 한 달 동안 이렇게 치료했대요. 그래서 이 목사님 뭐라고 하더라고요. 귀가 들리는 걸 그때서 감사했대요.
아멘.
귀가 들리는 걸 그때서 감사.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냐면 사고를, 사고를 당해야 감사하는 건 늦은 거예요. 그죠? 은혜를 먼저 깨닫고 보는 거, 듣는 거, 이게 감사라고 느껴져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한 해 동안 돌아오는 거, 어려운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에게 베푸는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감사하자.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감사하자.
아멘.
여러분, 감사의 반대말이 뭘까요? 감사의 반대말. 네, 숙제. 감사의 반대말. 당연하지. 그게 감사의 반대말이에요. 당연하지? 이렇게 여기는 거. 여러분, 당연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거잖아요. 이게 들리는 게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 보는 거, 먹는 거, 느끼는 거, 걸어가는 거, 교회 오는 거, 이게 다 당연하다고. 아니에요. 걷지 못할 때 보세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걷는 거 감사죠. 보는 거 감사죠. 먹는 거 감사죠. 색깔 구별할 수 있는 거 감사죠.
아멘.
다 감사해요. 당연한 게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감사는 은혜에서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구나. 이걸 깨닫는 게 뭐죠? 이게 은혜인 거지요. 한 예화인데요. 어느 날 한 주교가, 이게 캐톨릭 신자의 이야기인데요. 이제 강단에서 하나님의 소유권을 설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설교에 반감을 가진 큰 부자가 그 주교를 점심시간에 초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식사 후에 큰 대저택을 쫙 돌아다보고 높은 데 가서 이게 다 내 겁니다. 이렇게 자랑을 한 거예요. 이게 다 제 것 아니겠습니까? 뭐예요? 지난 주일에 주교가 설교한 걸 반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다 내 거지, 이게 하나님 거냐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주교가 미소를 띠며 이렇게 말합니다.
백 년 후에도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백 년 후에도 이게 당신 것이 될 수 있겠냐? 이렇게 일침을 가한 거지요. 가만히 보세요. 내가 가진 것은 내가 살 동안 것만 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내 손에 붙여진 것만이 내 거예요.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드리고 나누고 베푸는 것이 진짜 감사인 것입니다.
아멘.
욥기가 그러잖아요. 욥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주신 이도 여호와, 거두신 이도 여호와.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나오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주 영광입니다. 이게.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감사하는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셋째로 다음 해를 바라보며 감사하세요. 다음 해를, 내년을 바라보면서 감사하세요.
아멘.
지난주 설교에 사무엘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면서 큰 돌비석을 세웠지요. 그 이유가 뭐예요? 대대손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런 뜻으로 에벤에셀, 하나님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후손들에게 이걸 이제 전수해 주는 겁니다. 자, 올해의 추수감사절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면 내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한 주가 시작되는 이 주일, 한 주가 시작되는 날이 주일이거든요. 그러면 이 주일을 지키면 하나님이 한 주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한 달을 시작하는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면 한 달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아멘.
한 해의 절기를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키면 하나님께서 또 한 해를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이게 뭐냐? 언약이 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하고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리의 의무가 뭐냐? 우리를 책임지는 의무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양육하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책무고 하나님의 의무이거든요. 근데 하나님하고 우리의 언약 관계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들의 의무는 뭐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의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은 왜 좋냐면 하나님이 책임져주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요, 이게 가장 단순하고 가장 좋은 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사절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결국은 뭐냐? 물질로, 몸으로, 시간으로 이 절기를 하나님께 맡기고 드리는 것이 뭐냐? 표현해보라는 거예요. 사랑도 표현하기 전에는 사랑이 아니듯이 감사도 표현하기 전에는 감사가 아닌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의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뭐예요? 다음 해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든 주권은 우리 주님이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 일곱 인을 떼시고 펴시고 이것을 시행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그 주님께 의지하고 그 주님께 순종하고 감사하여 또 올 한 해도 다음 해까지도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시는 대전충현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